안녕하세요. 뉴라이프를 섬기고 예수를 <laughs> 섬기고 있는 이소희라고 합니다. 처음에 Family Devotion 대해서 들었을 때 마음이 좀 무겁고 힘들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막상 우리 가정에서 도전한 지 한 달쯤 됐는데 너무 좋고 행복하고 은혜롭습니다. 오늘 <laughs> 좋은 점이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우리 가정이랑 예배하는 시간이 좋아요. 예전에는 다 서로 바쁘고 힘들고 그냥 쉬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그냥 각자 일하고, 근데 이제 한 일주일에 한 번씩 가정이랑 같이 모이는 시간이 정해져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같이 찬양도 하고 말씀도 나누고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말씀에 대해서 나누는 게 좋아요. 그냥 지식적으로 알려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돼야 되는지, 그리고 목사님 설교를 통해서 우리 그런 것에서 나누는 게 너무 좋고 우리 가정의 분위기도 슬슬 바뀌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삶을 나누는 게 너무 좋아요. 우리 다 힘들고 아픔도 많이 겪는데 서로 혼자서 겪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같이 나누고 같이 서로에 대해서 기도해주고 격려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우리 너무 은혜스럽고 <laughs> 아직 못하신 가정들에게 응원해주고 싶습니다. 너무 행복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우리 가정도 Family Devotion 계속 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